이제 이게 이제 나는 쭉 새요.
이거 이제 좀 남으면 이것도 미웠고 그 설명 다 잘라 먹고.
이제 불을 얼마나 비장탄이고요. 피나무 훈향이 좀 많이 나는 분들은 두 가지를 사용해요. 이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통로를 사용해서 불을 이제 하루에 목표는 쓰는 것 같아요. 아, 와서 먹는 스타일이 자체도 비장탄을 쓰는.
보면 돼요. 잠깐만, 이제 밥을 끓여봅시다. 까지 말았어요. 여기 돌아갑니다. 느껴져요? 네. 어느 정도 식었어요? 예. 닫아야 됩니다. 시간이 흐르는 것보다 보여요. 네. 움직이는 거 보여요. 네. 예, 수분이에요. 닭의 수분. 이게 이제 나누면 쭉 새요. 흘러나와요. 육즙이라고 보면 돼요. 닭의 육즙이라고 보면 돼요. 지금 드시는 게 최고로 맛있어요. 배부르게 두 개 다 드셔보겠습니다.
밑에 거는 많이 구워졌는데 고기 식감은 괜찮을 거예요.
주요 앞세웠는데요. 하지만 또 다른 당권 주자죠. 사선의 홍문표 후보는 주호영 후보를 향해 좀 쉬어야 한다.
예.
욕심이 지나치다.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.
여튼 지금 국민의힘의 전당대회 앞두고 초선과 중진들 간의 대결 혹은 경합 이 국면이 이어지는데 홍준표 후보 스스로도요.
계속 자신의 그 얘기들이 언급될 수 있도록 만들면 새로운 당대표가 누가 되더라도 복당 문제를 언급하지 않을 수.
이 실종 사건이었어요.
근데 그 시신이 이제서야 발견이 된 거잖아요.
네.
이 사망한 남성의 경우에 이십일 일 날 오후 일곱 시 반에 노래주점에 갔었는데 그 이후로 그 노래주점에서 나오는 장면, 나흘이 지나도록 집에 돌아오지 않자 이 아버지가, 사망한 남성의 아버지가 경찰에 신고한 사건이 있거든요.
예.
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이런저런 물증들은 좀 나오기는 했습니다.